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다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자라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향이 어디냐라고 물으면 나사렛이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흔히 사람들도 예수님을 부를 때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본격적인 사역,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거주지를 옮기셨어요. 나사렛에서 가버나움으로 옮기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예수님이 나사렛을 떠나 어디로 가셨습니까? 가버나움으로 가셨죠. 그런데 마태는 그냥 가버나움이라고 하지 않고 이 가버나움이 어떤 장소인지를 설명합니다. 뭐라고 설명합니까?
네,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에 있는 땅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다음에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각각 땅을 분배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가버나움은 하나님이 누구에게 주신 땅이라고요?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에게 주신 땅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마태는 이 가버나움이 스불론 지파와 납달리 지파의 땅이라는 것을 강조할까요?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마태가 예수님이 옮기신 가버나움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의 땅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것이 평범한 사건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사야 선지자는 어떤 예언을 했을까요? 이사야서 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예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이 말씀을 보시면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예언했냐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받았다. 이것은 앗수르가 그들의 땅을 점령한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언젠가 그 땅에 큰 빛이 비칠 것이다 라고 예언했어요. 이 빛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죠. 따라서 이것은 언젠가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에 빛이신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예수님이 오셔서 그곳에서 메시아 사역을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가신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가신 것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거주지를 옮길 때는 일반적으로 우리는 어떤 목적으로 옮깁니까? 더 살기 좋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 어, 나의 유익과 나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는 거주지를 옮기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행동 하나하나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가버나움으로 옮기신 후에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는 다음과 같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 예수님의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회개하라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회개하는 것이 신앙의 가장 우선순위, 신앙의 가장 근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누군가를 찾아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님이 누구를 찾아가셨어요? 베드로와 안드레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만 보면 예수님이 이때 처음으로 베드로와 안드레를 만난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요한복음 일 장을 보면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와 안드레를 알고 계셨어요. 원래 베드로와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 네, 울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님이 두 사람에게 가장 먼저 한 말씀이 뭡니까? 나를 따라오라. 여러분, 이때, 이때 따라다니는 사람은 제자를 의미합니다. 당시에 누군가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스승을 따라다니면서 그의 말과 그의 행동을 직접 보면서 배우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은 나의 제자가 되라 라는 겁니다. 이 말씀에 베드로와 안드레는 다음과 같이 반응했습니다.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여러분, 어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네, 배와 그물입니다. 따라서 지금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무엇을 버렸습니까? 가장 중요한 배와 그물을 버렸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두 사람을 더 부르셨어요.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예수님은 또 누구를 부르셨습니까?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요한 역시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따라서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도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가장 중요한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두 사람이 버린 것은 가족이었습니다. 사 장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아버지, 즉 가족을 떠났습니다. 고대에는 가족 공동체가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따라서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에게 순종하기 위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을 버린 것이죠. 여러분, 이 장면을 보고 이 야고보와 요한이 이 아버지를 버리는 불효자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야고보와 요한의 아버지가 세베대인데 이 외에도 다른 자녀들이 있었고 또 세베대의 일을 도와줄 수 있는 그 일꾼들이 많이 있었음을 알 수 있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사역이 크게 두 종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 사역입니다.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이렇게 가르치고 전파한 것이 예수님의 말씀 사역입니다. 두 번째는 기적입니다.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낸 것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 사역과 기적을 행하는 것, 이 두 가지 중에서 예수님께서 두, 더 중요하게 여긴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 사역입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적보다 말씀 사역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여러분, 기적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입증하는 도구였습니다. 기적은 말씀 사역을 뒷받침하는 도구였어요. 그러니까 말씀 사역이 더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고 기적을 행하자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마태는 예수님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질병과 고통에서 해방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우리에게 천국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다 천국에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오늘 본문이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우리에게 어, 미리 어렴풋이 보여줍니다. 천국은 눈물과 아픔이 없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치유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천국을 미리 보여주셨어요. 이제 오늘 본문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서 어디로 옮기셨습니까? 나사렛에서 가버나움으로 옮기셨어요. 그런데 이것은 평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생각하시고 고민하시고 행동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슨 선택을 하든지, 우리가 무슨 결정을 하든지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회개하라 라는 말씀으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하신 설교는 회개하라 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예수님이 이 자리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신다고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가장 처음 우리에게 하실 말씀이 무엇일까요?
아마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회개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회개 없이는 은혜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회개할 때 임합니다. 따라서 회개는 우리 삶에서 중심을 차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회개 없이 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자신의 죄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는지 자신을 점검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본 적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신앙, 성경을 묵상하는 신앙도 중요하지만 회개하는 신앙은 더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에 은혜가 없고 변화가 없고 또 여러분에게 성장이 없다면 내 삶에 회개가 없기 때문은 아닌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희생하지 않고는 순종할 수 없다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희생해야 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와 그물을 버려야 했고, 야고보와 요한은 가족과 멀어지는 희생을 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희생하지 않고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 것은요, 희생하기가 싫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희생하지 않으면 순종할 수 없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손해보지 않으려고 희생을 멀리하는데 그 결과 더 많은 것을 손해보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많은 것을 희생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의 제자 열두 사도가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땅에서는 많은 것을 잃었지만 대신 천국의 상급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희생한다면 하나님은 분명 여러분에게 더 좋은 곳으로 갚아주실 겁니다.
넷째, 예수님은 천국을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슬픔과 아픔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천국을 미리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는 그 장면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저의 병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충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보면서 천국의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아, 내가 지금은 몸과 마음에 질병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지만 천국에서는 아무런 슬픔도 아픔도 고통도 겪지 않겠구나 라고 하는 그 소망을 가져야 해요. 그리고 그 소망으로 지금 겪고 있는 슬픔과 아픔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크게 두 가지 사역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과 기적을 행하시는 사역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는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기적, 이 말씀과 기적 중에서 우리가 더 관심을 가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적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서요, 우리의 삶이 이 짧은 시간에 그리고 크게 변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과 문제들이 기적을 통해서 한순간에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 것은 기적이 아니라 말씀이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삼십칠 절을 보시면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죠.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가 뭘까요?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을 보고 싶어서, 그 기적을 체험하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두고 다른 마을로 가셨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여기서 전도하다로 번역된 헬라어는 케리소입니다. 이것은 선포하다라는 뜻으로 예수님의 말씀 사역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나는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하심으로써 기적을 행하는 것보다 말씀 사역이 더 중요함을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요, 기적을 쫓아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기적을 행하는 신령한 목사를 찾아다니고 기적이 일어나는 신령한 교회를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건전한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서 내 삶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사람은 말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특별한 사람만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은 성령이 함께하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바로 이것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거하시는 것, 성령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 바로 이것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기적 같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매우 특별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어요. 따라서 왜 나에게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느냐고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기적이 많이 일어나는데 왜 나의 삶은 이렇게 평범합니까? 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행하신 기적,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행하신, 이미 허락하신 특별한 삶에 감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는 기적, 말씀에 순종하는 기적, 말씀 앞에 회개하는 기적이 여러분의 삶에 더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제자들이 천국의 상급을 풍성하게 받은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천국 상급이 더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같은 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저희 같은 죄인들의 마음이, 마음에 성령님께서 거하시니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저희처럼 미련한 자들이 성경을 이해하게 되었으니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기적 같은 인생을 살게 하셨으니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